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국내 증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2457.49로 0.1% 상승, 코스닥이 896.89로 0.56% 상승, 코스피 200이 315.17로 0.1% 상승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070.55원으로 0.16% 하락했고요. 국고채권 10년 만기는 2.625%로 0.85% 상승했습니다. 미 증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P 500이 2677.84로 0.81% 상승, 다우 산업지수가 24,573.04로 0.87% 상승, 나스닥이 7156.29로 0.7970% 상승, 캐나다가 15,300.38로 0.17% 상승했어요. 브라질과 멕시코는 좀 소폭 하락했습니다. 유로존을 보면 유로스톡스가 3441.04로 0.2% 하락, 영국이 7198.20으로 0.91% 하락, 프랑스가 5312.96으로 0.04% 하락, 독일이 12,391.41로 0.41% 하락, 러시아 1085.16으로 1.75% 하락, 스위스 8726.54로 0.57% 하락했습니다. 홍콩 상해 종합지수는 3110.649로 1.53% 하락했고요. 홍콩 항생지수도 30,315.59로 1.6% 하락했습니다. 대만, 베트남도 동반 하락했고요. 인도네시아, 인도, 호주 상승했습니다. 뉴질랜드 소폭 하락 있었고요.
해외 금리는 미국이 0.5%, 유로존은 제로금리, 영국은 0.5%, 스위스가 마이너스 0.75%, 일본이 마이너스 0.1%, 호주가 1.75%, 뉴질랜드가 2.25%, 캐나다가 0.5%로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S&P 500 선물이 2682.00포인트로 0.01% 상승했고요. 미니 나스닥 선물은 6706.00포인트로 0.09% 하락했어요. 미니의 S&P 500이 2681.75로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서부 텍사스 원유를 보면 66.22달러로 1.74% 하락했는데 골드, 금은 1347.50달러로 0.20% 상승했어요. 오늘 주요 경제지표 발표 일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시에 중국의 1분기 GDP 전년 대비 발표가 있고요. 또 10시 30분에는 호주의 통화정책 회의록 공개가 있습니다. 또 11시에 중국 고정자산 투자 전년 대비 발표가 있고, GDP 그 전분기 대비, 그러니까 전년 대비 전분기 대비 동시간에 동시에 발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중국의 그 산업 생산 전년 대비 3월 거 발표가 있고요. 6시에 독일의 ZEW 경제 심리 판단 그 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5시 30분에 3월 청구인 청구 건수 변화 내용이 있고요. 또 2월에 평균 그 현금 수입 보너스를 포함해서 얼마나 1인당 받았는지 그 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에서는 이렇게 영국과 또 독일의 지표를 한번 유심히 봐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미국은 오늘 3월에 그 건축 허가 건수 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9시 30분에 건축 허가 건수 전월 대비 또 발표가 있고요. 주택 착공 전월 대비 또 주택 착공 3월 달에 얼마나 주택을 짓기 위해서 여러 건수를 착공했는지 그 통계를 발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0시 15분에 FOMC 또 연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10시 15분에 제조업 생산 전월 대비, 그 다음에 산업 생산 전월 대비 요 두 가지의 지표 발표가 있고, 또 새벽 2시 10분에 시카고 연설 있고요. 새벽 5시 30분에 API 주간 원유 재고 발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지표 발표는 이렇게 중요도에 따라서 좀 말씀을 드렸고, 사실 중요도가 낮은 건 수없이 많은데 말씀 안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지표가 있구나 하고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업비트 그 코인 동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다가 어제부터 상승폭이 굉장히 컸는데 오늘도 상승하는 코인으로 올라와 있고요. 에이다가 뭐 또 어디에 상장된다 뭐 이런 찌라시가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좀 두고 봐야 되겠지요. 오늘 그 1위부터 10위의 그 시총 규모를 보면 이오스를 제끼고 에이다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에이다가 6위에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승하는 코인도 에이다. 쭉 에이다인데 5개 중에 에이다인데 노시스가 하나 포함이 돼 있고, 오늘 거래대금이 많은 것은 버찌. 역시 에이다가 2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오미세고 시아코인 뉴 이코노미 무브먼트. 지금 코인 이름이 어려운 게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뭐 1위부터 10위까지 그 기간별 상승 코인이 있는데 약 한 1위부터 10위에 갭을 보면 2배 정도 차이가 나네요. 일단 비트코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1시간 봉인데요. 단타 하시는 분들은 852만원을 깨지 않으면 매수 받아서 위로 보시면 되겠고, 손절은 850만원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일봉으로 보면 아직도 갈 길이 많이 남았죠. 지금 현재 요 자리 제가 말씀드린 그 850에서 880 사이 요 자리 와서 살짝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조정을 받으면 828만원에서 30만원 내지는 810에서 830만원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조정 없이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너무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셨기 때문에 큰 조정은 없이 올라갔으면 좋겠고, 단타 하시는 분은 849만원 지켜지면 850만원대 가격이 지켜지면 위로 갈 수 있다 보시고 900에서 1000만원 내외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2위인 이더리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역시 같은 파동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더리움 단타하시는 분이라면 53만원 지켜지면 윗자리로 보시는데 65만원 정도까지 갈 수 있는 여력이 있고, 일단은 60만원까지는 확 치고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대신에 53만원을 지켜줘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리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역시도 지금 잘 달리고 같은 파동을 보여주고 있는데 800원에서 820원 정도까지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단타 하시는 분이라면 690원 내지는 680원 지켜지면 위로 820원에서 850원 내지는 70원, 900원 많이 가면 그 자리까지 빵빵 치고 올라갈 수 있겠구나. 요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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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수 있겠구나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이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다가 일봉에 지금 음봉이 발생하는 것처럼 보여주는데, 에이다는 일단 저항대를 body로 장악을 했어요. 그래서 좀 더 윗자리 354원 내지는 400원대, 많이 가면 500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 보여지고요. 자, 지금 이 자리에서 body로 이렇게 올라가는 걸로 보여지고요. 시간봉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특해 죽겠어요, 이거. 자, 조금 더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현재 가장 큰 저항대를 한번 넘겼고 그 다음 저항대를 이렇게 body로 안착을 해준다면 396원에서 500원 사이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450원대까지 가준다면 한번 정리를 하고 눌림에 매수를 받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야만 수량을 늘릴 수가 있겠죠.
트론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론을 단타 하시는 분 입장에서 43.5원을 저가로 잡고 매수를 받아서 윗자리를 보실 수 있겠는데, 현재 트론이 올라갔다가 이전 고점, 바디의 고점 돌파를 했고 다시 눌림을 주니까 현재 음봉이 42원 내지는 이 전날의 저점인 42.9원 훼손하지 않으면 위로 간다 보시고, 지금 현재는 43원, 43.5원 그렇게 보시고 현재 45원 정도 넘기면 이 가격, 이 양봉 바디에 50% 48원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SNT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파동이 모두 같지만 현재 SNT는 저항에서 살짝 저항 라인에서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116원을 지켜준다면 다시 한 번의 파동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타하시는 분이라면 122원 손절 잡고 123원부터 매수가 가능하겠고, 현재 126원인데 뭐 123원을 줄지 안 줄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좀 더 짧게 봐도 123원, 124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앞고점을 높였기 때문에 자, 지금 135원을 넘겨준다면 160원대까지 무난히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160원에서 170원 정도 무난히 갈 걸로 보여지고요. 손절은 짧게 주시는 게 좋겠고, 만약에 122원을 이 저점을 훼손한다면 121원까지는 손절을 참을 수 있겠네요. 121원까지 손절을 참을 수 있겠고 115원까지 내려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손절은 짧게 기회비용은 조금 준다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퀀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퀀텀이 아직은 조금 시그널은 나왔지만 21,000원대 25,000원을 넘겨줘야 30,000원대까지 가는데 조금 기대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장이 서서히 살아나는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여러분이 희망적으로 이 장을 보고 있는데 결코 이 장은 <laughs> 좋아질 것입니다. 자, 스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570원대를 찍어주고 지금 살짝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저점을 훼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횡보하면서 수렴을 거쳐서 다시 한 파동 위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지금 단타하시는 분은 2,775원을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위로 가겠구나. 그 목표가는 3,430원 정도 되겠습니다. 스토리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지는 970원, 965원이 지켜진다면 상방으로 쭉 갈 것입니다. 우선은 1,500원대까지 갈 수 있는 여력이 있고요. 1,500원 돌파해서 안착해준다면 2,000원 내지는 2,500원까지도 상방으로 가야 합니다. 그러나 2,000원대 가면 한번 쉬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스토리지가 역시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여기서 body로 이렇게 장악을 해서 안착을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그래야만 파워 있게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현재 양봉 만들어주고 있는데 목표는 1250원에서 1350원 사이 보시고 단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뭐 제가 종목은 아침에 보이는 대로 그냥 무작위로 선정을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단타 하시는 분은 이 손절 라인을 1014원 내지는 982원, 980원 정도 잡으셔야 되니까 그러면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다녀갔어요. 1016원은. 그러면 1005원 정도 매수를 대기해서 타보실 수 있겠고, 지금 이 저점, 지금 현재가 1025원, 그 다음에 1015원, 1005원 정도 그렇게 잡아서 1055원 넘기면 홀딩해서 그 윗자리 보시고, 못 넘기면 위로 올라갔다 꼬리로 밀면 익절하고 다시 1041원 정도 매수를 받아서 그 윗자리에 청산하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비트코인 캐시가 이 고점을 body로 눌러서 다시 양봉을 만들고 있습니다. 매수자라면 80만 6천원을 지켜준다면 84만 4천원까지 일단 보시고, 이 고점을 넘긴다면 좀 더 많이 갈 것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좀 그림을 항상 큰 그림을 좀 보시길 권하고요. 자, 비트코인 캐시는 93만원까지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지금 현재 이 저항대를 전부 돌파를 해줬고 4시간 봉에서 꼬리지만 좀 더 작은 봉으로 보면 body가 있을 겁니다. 현재 body를 만들고 있고 4시간 봉에서 그러면 최소 93만원 가야 되고 100만원을 넘겨줘야 합니다. 120만원 정도까지 올라와서 한번 조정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매수자라면 홀딩을 하시기 바랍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80만원 깨지 않는다는 조건입니다. 구피를 좀 꺼내봤습니다. 구피가 이 고점을 넘기고 현재 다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추세는 깨지지 않았어요. 여기서부터 보세요. 추세를 이렇게 그려본다면 추세가 살아있고, 또 여기서 새로운 추세를 그린다 해도 살아있고, 이게 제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 업비트의 그 도구를 사용하는 게, 저는 그 키움을 오랫동안 쓰던 사람이라 키움의 그 도구가 쉽고 업비트의 이 도구 사용이 좀 어렵더라고요. 잘 제가 원하는 대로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불편합니다. 자, 지금 현재 추세를 깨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게 제가 이 비트마켓은 이 가격대가 제대로 안 보여서 4800 사토시 정도가 지켜진다면 위로 갈 수 있겠고, 현재 지금 여기 1시간 봉에서 현재가 4946 사토시 지켜진다면 위로 올라갈 것으로 봐야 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손절을 4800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 봉의 저가에다가 손절 라인을 찍어두고 트레이딩을 하시고, 자, 4900 요 라인이 지켜진다면 매수를 받아서 위로 계속 청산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우선은 6100 사토시 넘겨야 하고, 다시 6100 사토시를 넘겨준다면 7100 정도 되나요? 7200 정도 되나요? 요 라인까지 올라와 줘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수하시는 분은 이렇게 단타를 저가에 매수해서 고가에 매도하는 그러한 방법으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루시였습니다.